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유사나의 절대고수 고도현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제가 할 강의 내용은요. 우리 마이스토리 있으시죠? 네. 없어요? 없는 사람 계시나? 토이도 마이스토리가 있는데. 토이스토리 4가 나왔어요. 마이스토리를 가지고 우리가 아까 좀 전에 배운 이윤서 리더님이 강의해 주신 디스크 성향과 연결시켜서 마이스토리를 200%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뒤에서 보니까 이 디스크 강의할 때 <laughs> 어렵죠? 되게 어려워요. 저도 보면서 되게 어려운 부분이야, 이게. 근데 이 디스크 대부분 사람들은 여기 보면은 아까 제가 손든 거 봤는데 I형, 그 다음에 S형, C형, D형 있잖아요. 이제 C형, 신중형이잖아요. C형은 별로 한 10분 미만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나머지 분들인데, 신중형은 여기에 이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어요. 디스크 성향에 대해서. 나머지 분들은 관심이 없어. 어려우니까. 어렵고 머리가 복잡하니까 이 부분을 이제 싫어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지 사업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쉽게 말해서 아까도 이 네 가지 성향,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이 네 가지 성향이 다 들어가 있을 텐데, 여러 가지 성향들이 섞여 있어야지 그 팀이 또 발전을 하거든요. 다 같이 머리형만 있어봐요. 머리형이 이제 C형인데, C형만 있다고 하면은 이분들은 머리로는 많이 생각을 하는데 행동을 안 해. 우리는 뭘 해야 돼요? 행동을 해야 되는데 좋은 의견들은 많이 나오는데 행동을 안 해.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다시 어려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짚고는 넘어가야 돼요. 제목 보세요. 디스크 네 가지 성향에 따른 마이스토리 200% 활용하기. 그러면 다시 이 DISC가 무슨 형인지 먼저 우리 짚고 넘어가야 돼요. 우리 좀 전에 공부했으니까 D가 뭐예요? 잘 대답 안 하신 분들 모르신 분이죠? 이제는 이제 외우셔야 돼요. 주도형. I는 사교형. S는 안정형. C는 신중형. 이 네 가지는 그래도 디스크가 난 잘 모르겠다. 그래도 이 네 가지는 꼭 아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혼자만 살 수 없잖아요.
네.
사람과 인간관계로서 대화를 해야 되는데 나하고 상대방하고 이게 안 맞다고 해서 의견 차이가 나서, 의견 차이가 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잘못된 건 아니거든요. 다만 그 사람하고 나하고 다름이라는 게 있는데 그 다름을 인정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스폰서님하고 미팅 상담할 때도 그렇고 또 이제 파트너분들이 많이 생길 거잖아요. 그럼 파트너분들도 이 네 가지 성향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스폰서로서 파트너분들을 코칭할 때 이 네 가지 성향에 알아야지 그분에 맞춰서 코칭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쉽게 말해서 예를 들면은 이 D형이 있어요. D형. D형은 주도형이에요. 앞장서서 하는 일인데 이분은 복잡한 걸 싫어해. 간단 명료하게 D형이 C형한테 가자 그래요. 가자 그러면 이 C형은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은 생각 좀 해보고. 진짜 왜 가자는지, 네가 왜 가자는지 그게 어딘지도 모르니까 생각 좀 해보고 본인이 판단하에 맞으면은 이제 가는 거거든요. 그럼 D형이 다시 사고형한테 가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분은 따라가요. 그래 가보자. 어딘지도 모르고 따라가 그냥. 그 다음에 S형. 안정형은 D형이 S형한테 가자 그러면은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반응을. 나는 여기가 좋은데 가기 싫은데 자기 자리가 좋은 거예요. 자기 자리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가 기본적으로 예를 설명을 드린 거고 이 형에 맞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페이지를 넘겨서 우리 마이스토리를 잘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까 마이스토리 다 있다 그랬죠? 그거를 머릿속에도 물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컴퓨터로 A4지에 뭐든 쳐서 그거를 출력을 해서 늘 갖고 다니면서 외우세요. 자기 마이스토리인데 이게 자기 my story가 정리 안 된 my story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상대방한테 나를 어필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my story를 잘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딱 네 가지 틀이에요. 그 네 가지 틀만 여러분들이 내가 상대방한테 얘기할 때 이 네 가지 틀만 삽입시켜서 나한테 맞는 걸 삽입시켜서 얘기하면은 좋은 my story가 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현실 점검이에요. 나의 현실, 내 현실이 현재 이렇다. 그런 부분이 첫 부분이 도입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하고 얘기할 때 내 상황이 현재 이러이러한다. 즉 저를 예를 들면은 저는 강남에서 출력소를 자영업을 하면서 9년 동안 오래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저 의지와 상관없이 매출이 줄어드는 거예요. 매출이 줄어드니까 저는 더 돈을 벌어야 되고 그러려면은 또 무슨 일을 찾아야 되고, 그런 게 이제 현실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실력서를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더 할 수 없다는 거, 미래 불안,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 가게 운영하는 거, 여러분들 자영업 하신 분도 계시는데 가게 사무실 운영하는 게 되게 녹록지가 않아요. 월세, 임대료, 그 다음에 직원 월급들 많은 부분, 그 다음에 본인이 가져가야 되는 수입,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이 현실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가게 운영하는 게 과연 앞으로 몇 년 더 할 수 있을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정말 앞날이 정말 막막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현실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직장인이라면 이제 급여. 일은 정말 열심히 하고 돈 많이 벌고 싶은데 한정된 급여에 200만 원, 300만 원 묶여가지고 돈은 더 벌어서 쓸 데는 많은데 이 급여가 작다는 거. 근데 내가 이직을 해서 돈을 더 벌고 싶은데 나를 써주는 회사는 없다는 거. 이런 게 현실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일도 많이 하잖아요. 갖은 야근도 해야 되고, 또 40대, 50대 되신 직장인이라면 곧 이제 정년퇴직해야 되고 명퇴당해야 되는데 그 퇴직한 다음에 난 뭘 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게 현실이 되는 거고, 또 이런 직장인을 둔 주부라면은 육아에 전념하겠지만은 계속 애만 키우고 살 수는 없잖아요. 애만 키우고 사시는 분들의 카스를 들어보니까 본인 얼굴은 하나도 없어요. 맨 애들 얼굴만 사진만 찍어가지고 올려놓더라고요. 그러면 본인 인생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그러면 남편이 돈을 벌어서 갖다 주긴 하는데 이거 가지고 사실 쥐꾸리만한 월급 가지고 먹고 살기 힘들다는 거. 그러면 더 벌어야 된다는 거. 이런 게 현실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계속 이제 나이를 먹어가고 애들 커가는 거. 이런 부분들은 현실자금 마이스토리 앞부분에 도입을 시키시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러면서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들. 이 불안감 뭔지 모르겠지만 또 잘 살고 싶은데 계속 안 된다는 거. 저축도 해야 되고 연금, 개인연금, 국민연금 돈 나가고, 그 다음에 생활비도 많이 나가잖아요. 그리고 매월 통장에 돈이 입금 들어오면 카드사에서 뿅뿅뿅뿅 하고 다 빼가고, 그 다음에 애들 커가니까 교육비, 그 다음에 정말 막연한 노후는 정말 여러분이 잘 살고 싶은데 준비하지 못하면 노후가 굉장히 불안하다는 거. 이런 불안감을 두 번째 줄에 묘사하시고, 세 번째는 그래서 내가 새로운 것, 지금 현실에 안주할 수가 없어서 새로운 것을 내가 찾아야 된다, 찾아야만 한다, 해야만 한다, 이런 생각들. 그러면서 내가 직장생활이면은 사이드 부업으로 side job, double job으로 해서, 자, 이런 side job, double job이 큰 돈이 들어가지 않고 내가 일상에서 쓸 수 있는 것만으로 소비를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그 다음에 내가 이 일을 육체적으로 노동으로 일하는 게 아니라 머리를 쓰면서 하는 일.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게 알고 보니 네트워크 마케팅이더라. 그래서 이런 일을 나는 어떻게 해 나갈 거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는 이 일을 해 나가는데 나의 포부가 중요해요. 자, 내가 이 일을 하는데 정말 건강해야 되고, 사람들은 식당에서 돈을 많이 버신 분들, 그분들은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어떻게 돼요? 건강이 안 좋더라고요. 결국은 돈 벌어서 병원비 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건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정말 직장생활 하거든 자영업 하다 보면 시간적인 여유가 없거든요. 근데 시간적인 여유를 되게 갈망을 해요. 그런 시간적인 여유, 그 다음에 경제적인 통장에 마르지 않는 돈이 들어온다는 거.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삶, 나는 이 일을 통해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 나가겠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제 클로징이고, 내가 상대방한테 얘기해서 상대방이 거절, 아까 거절 동영상 보셨죠? 거절을 하더라도 마지막 멘트는 이게 들어가줘야 돼요. 너가 안 하더라도 나는 이 일을 해 나갈 것이다. 근데 나는 분명히 성공할 것이고 이 일을 해 나갈 것인데 내가 시작하면서 너랑 같이 해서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멘트가 좀 들어가면은 굉장히 상대방한테 얘가 이 일을 하다가 그만둘 애가 아니구나. 보험하고 똑같아요. 보험 친구들이 와서 여러분들 보험 들어달라면 보험 안 들어주시죠. 왜냐하면 보험 들어놨는데 1년 만에 그만둔 사람 많잖아요. 그래서 똑같아요. 이 일을 한다고 했는데 1년 안에 또 그만둘 경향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또 지켜보는 거고 또 거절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 일을 끝까지 해나갈 거다. 이런 포부가 중요하고, 이게 들어가 있으면은 좋은 my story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my story는 5분짜리 만들려고 하잖아요. 5분짜리, 3분짜리, 1분짜리. 여러분들 다 만드셨어요? 거기다가 제품에 관한 my story도 있어야 돼요. 제품을 먹었더니 내가 어떻게 좋아졌다. 이런 제품에 대한 my story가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유사나 일을 하지만 포괄적으로 따지다 보면은 우리는 결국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는 거고, 쉽게 말해서 다단계라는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단계에 대한 편견도 상대방이 인식이 고정관념이 일단은 안 좋아요. 그 편견을 깨지 못하면은 내가 아무리 my story를 잘 풀어도 그 다단계에 대한 편견을 깨지 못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커요. 즉 거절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단계가 앞으로 나쁜 게 아니다. 앞으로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 다단계 시장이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정말 좋은 마케팅이고 사람들이 너 주위만 보더라도 너는 관심이 없지만 주위를 훑어보면은 분명히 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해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앞으로 시대의 흐름이라는 거를 말씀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5분짜리 마이스토리를 5분, 3분, 1분을 왜 준비하시라고 하냐면 아까 보셨듯이 우리 디스크 성향에 따라서 네 가지 성향이 있어요. 자, 5분짜리 마이스토리를 들려줄 사람은 사교형하고 안정형이에요. 이분들은 사람 말, 자기도 말하는 걸 좋아하지만 상대방 말 듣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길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3분짜리는 안정형하고 신중형. 3분짜리. 너무 길게, 그러니까 얘기하다 보면 사람의 성향을 어느 정도 파악되면은, 아, 이 사람한테는 어느 정도 선에서 얘기를 해야겠다. 이런 거를 이제 감을 잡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D형. 주도형은 상대방의 말을 듣는 거 싫어요. 그래서 빨리 1분 안에 끝내야 돼요. 1분 안에. 내가 길게 마이스토리 하면은 상대방 화장실 간다고 해서 집에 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상대방이 주도형이다. 그러면은 일단 짧게 30초에서 1분짜리 마이스토리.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 자, 이제 정리. 아까 좀 전에 배우셨지만 어렵잖아요. 어려운데 그래도 좀 쉽게 좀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주도형, I, S, C, 신중형 네 가지가 있는데, 주도형 스타일은 스타일이에요. 스타일만 좀 이거를 꼭 외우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스타일을 아시면 돼요. 아, 주도형이 어떤 스타일이다. 우리는 그 스타일만 알면 되는 거예요. 자, 주도형은 주도적, 말 그대로 주도적, 진취적. 그 다음에 정말 도전을 좋아해요. 그리고 앞뒤 상관없이 결과가 중요해요. 결과. 자기가 어쨌든 저쨌든 해서 자기가 결과만 잘 나오면은 정말 좋은 거예요. 그래서 회사에서도 꼭 필요한 거죠. 왜? 회사에서도 결과가 좋아야 되잖아요. 영업? 영업 많이 판매하면 된다는 거죠. 어떻게 팔았든지 그게 중요하지 않고 정말 회사에서도 이런 분 좋아한다는 거. 어떻게든 많이 파는 걸 좋아해요. 근데 이분들은 그런 걸 해낼 수 있다는 거. 사교형은 자, 타이틀을 보세요. 이게 사교형, 안정형, 신중형이잖아요. 이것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교형은 일단 외향적이에요. 외향적 성격, 그 다음에 O형들이 주로 많고, 그 다음에 사람을 좋아해. 사람이 사람을 좋아해서 쉽게 말해서 내가 너를 믿으면 네가 하는 일 내가 따라가 볼게. 너 나 믿지, 나 따라서 이거 해봐. 이런 형이거든요. 사람 중심적이고, 그 다음에 이분들은 이제 대화를 좋아하는데 주로 수다를 떨면서 스트레스를 풀어요. 사교형이 그렇고, 그 다음에 수다를 떨어야지 떨어야지 그걸로 인해서 에너지를 이분들은 받는 거야. 그래서 이분들은 말을 많이 해야 돼. 말 많이 못하고 집에 가면은 스트레스가 더 쌓여. 그래서 이분들 얘기를 꼭 들어줘야 되는데, 자, 들어주는 사람이 똑같은 I형으로 가야 돼요. 사교형으로. 주도형은 듣질 않아. 아, 정말 시끄러워. 말 많은 사람이 있고 말 적은 사람이 있거든요. 그리고 상대방 말을 정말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 앞에서 수다 떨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성향을 우리가 알면은 정말 재밌게 사람과 인맥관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S형은 일단 내성적인 성격이 좀 강하고, 그다음에 정말 안정적. 나는 정말 변화하는 거 싫다. 안정을 추구하고, 그다음에 사람이 되게 성품이 온화해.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에서 조용하고 온화하고 좀 내성적인 사람은 안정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안정형이 되게 많아. 여기서 3분의 1은 지금 세 블락이잖아요. 한 블락은 안정형이야. 한 블락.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신중형은 이제 계산적이에요. 참 머리가 복잡하고 머릿속으로 항상 뭘 생각하고, 그 다음에 대신 또 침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무슨 논쟁이라든가 회의를 할 때 논리정연하게 얘기하는 사람. 정말 우리가 사람을 상대하다 보면은 저 사람 참 논리적으로 얘기 잘하네. 그런 사람들은 거의 신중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네 가지 성향을 가지고 이제 마이스토리를 이제 대입을 해볼게요. 자, 주도형. 성향만, 스타일만 알아서는 안 돼요. 이분들은 또 단점 알아야 돼요. 뭘 싫어하는데, 무슨 단점이 있는데. 자, 장점하고 단점이 있는데, 자, 단점은 일단 성격이 급해요. 주도형이요. 빨리빨리 스타일이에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안 하면 몸속에서 뭐가 막 끌어올라와. 그래서 빨리, 이분들이 같이 일을 할 때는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얼굴이 빨갛고 인상 쓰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복잡한 걸 싫어해. 단순하게 얘기해. 얘기할 때도 우리가 보상 플랜 풀 때도 딱 30초 안에 풀어야 돼. 뭐 1BC가 어쩌고 저쩌고 3BC 어쩌고 저쩌고 뭐 125, 9, 5, 뭐 그거 다 필요 없고 복잡하니까. 그래서 얼마인데요? 이렇게 얼마. 그리고 몇 명을 해야 돼? 이런 얘기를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주도형 성격을 좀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과정보다 정말 결과에 집착하고, 그 다음에 정말 융통성이 없어요. 근데 고집은 엄청 세. 유도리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우리가 일하다 보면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상황에 맞춰서 아 그래 이거 좀 봐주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꼭 원리 원칙을 따져서 안 돼. 그러면은 이제 상대방한테 상처를 주는 거죠. 그런 형이 주도형이지만 아까 같이 본인 일은 잘해요.
그리고 또 정말 나를 따르는 스타일, 즉 보스형이 있고 거기에 또 리더형이 있어요. 이분들이 팀을 이끌면은 팀을 정말 잘 이끌 수가 있어요. 이런 단점이 있는데 이분한테 이제 마이스토리 대입하면은, 자, 마이스토리는 아까 같이 내가 현실 점검하고 그 다음에 미래에 대한 어두운 부분들을 어떻게 해 나갈 건가, 거기까지 얘기하고 커피숍에서 이 사람을 만났어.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가 아주 좋아할 만한 찾았다. 얘기하고 한 다음에 너는 주도적인 사람이라서 이 일을 누구보다 잘 해 나갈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또한 너는 진취적인 사람이라 이 일을 누구보다 잘 해 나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한 칭찬을 해주는 거야. 칭찬. 칭찬해주고, 그리고 너는 리더로서 리더 자질이 충분하니까 팀을 잘 이끌어갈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그리고 이 일은 네가 꼭 해야 된다는 거. 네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 이런 말들이 이분에 대한 주도형에 대한 칭찬이거든요. 그리고 멋진 리더가 돼서 네가 이 팀을 이끌어서 너가 꼭 성공할 수 있다는 거. 이런 스토리를 좀 섞어가지고 마이 스토리를 좀 곁들이면은 상대방은 칭찬 듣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얘기 들으면서 내가 예를 들어 주도형이에요. 상대방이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면 좀 어깨가, 여러분도 그렇지만 어깨가 으쓱해지지 않나요? 그러면서 아, 나한테 정말 맞는 일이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도형한테는 이런 스토리. 자, 그 다음에 사고형한테는 일단 단점을 보면은 이분은 너무 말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말을 <laughs> 많이 하고 또 끝마무리가 약간 부족해요. 그 다음에 사업 설명에 교묘하게 사람을 말로 설득해서 딱 데리고 와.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와가지고 뭐야 여기 딱 와보니까 뭐 다단계고 네트워크 마케팅 하네. 그래서 화를 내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초대할 때는 항상 30% 정도 오픈, 30% 정도 오픈해서 초대를 하라는 거. 그 다음에 능력에 대해서 정말 과대평가를 한다는 거. 여러분 파트너 중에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스폰서님 저는 그분 만나봤는데 정말 리얼 사업자감이라고. 그냥 사업자감도 아니고 리얼. 그리고 이분은 대발이라고. 나중에 시간 지나면 사인도 안 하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면접이 아니라 상담해봤더니 그냥 소비자. 그러니까 자기가 만난 사람을 스폰서님한테 되게 오버해서 선정한다는 거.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수다 많이 떠세요. 그래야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자, 이분들한테는 아까 같이 커피숍에서 딱 만나가지고 너가 아주 좋아할 만한 일을 찾았다. 좋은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는 거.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니까 사람 쪽으로, 인간관계 쪽으로 좋은 쪽으로 형성돼서 너가 새로운 사람 만나서 이분들하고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해줘야 돼.
왜냐면 사교형은 사람 만나는 걸 정말 좋아해요. 말 그대로 사교형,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에게 딱 맞느라 생각하고, 그다음에 아주 이분들은 또 재밌는 걸 좋아해요. 일도 재밌게 하고, 일보다는 노는 거 좋아하고, 놀면서 돈 버는 거 좋아하고, 이런 분들이 사교형이에요. 그리고 우리 여행 있잖아요. 여행도 되게 좋아해서 우리 열심히 일하면 회사에서 보내주는 공짜 여행이 있다. 여기 포커스에 맞춰서 좀 설명을 해주면은 이분들이 귀가 쫑긋 뛸 겁니다. 그리고 나랑 같이 신나게 이 사업을 한번 해보자. 재밌게. 이런 얘기를 해주시고, 그다음 안정형은, 어? 뭐요? 안 찍었다고? 여러분들이 주도형이 없구나. 다 안정형이죠. 그러니까 동작이 늦는 거야. 아, 그랬어요? 아, 머리형이네. <laughs> 제가 마지막에 얘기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안정형. 안정형은 정말 안정적인 것. 안정형 단점은, S형 단점은 일단 변화를 꺼려. 현실이 내가 있는 자리에, 내가 있는 자리가 좋은 거고 내가 여기서 벗어나는 걸 싫어해요. 그 다음에 우유부단하고 갈등 회피하고 일을 미루고 그냥 이대로가 좋다. 이런 형태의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포커스를 마이스토리에 대입시켜 보면은 커피숍에 다시 앉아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분은 그 안정적인 것에서 끄집어 내줘야 돼요. 이 틀이 현재는 안정적인데 쉽게 말해서 우물 안에 개구리, 이 개구리를 꺼내면 바깥 세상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런 형식을 머릿속에 넣고 이분을 끄집어내야 돼. 이 틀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를 또 뉘앙스를 좀 시켜줘야 돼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항상 우리가 제자리라는 거. 내가 그렇다는 거. 내가 그렇다는 걸 먼저 얘기하고 상대방 또 너도 그렇지 하면은 오 그래. 그렇게 대답하거든요. 그래서 이 공감대를 좀 형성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우리가 먼저 뭔가 새로운 변화를 시도해야 되지 않겠니 하면서 뭔가 이제 새로운 그래 뭐 해야 될 것 같아 그런 느낌을 다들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안정형이야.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제 끄집어내줘야 되고, 이렇게 계속 가다가 좀 정말 큰일 난다, 큰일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다 이런 뉘앙스를 자꾸 풍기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새로운 일을 시작했는데 너에게도 좀 맞을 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기서 너 나 알지? <laughs> 나만 믿고 따라와봐. 그리고 이거 같이 해보자. 내가 책임질게. 안정형은 손해보는 거 굉장히 싫어해요. 근데 이게 클로징 멘트인데 정말 사람 대 사람, 사람 믿음에 의해서 따라와요. 그러면서 자기만 손해 안 보면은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안정적으로 네가 손해 안 보게끔 내가 해줄게 이런 말 멘트를 꼭 들어가줘야지 이분이 사인이야. 일주일 생각해봤다가. 그렇기 때문에 이 멘트를 꼭 넣어주시고, 아직 안 찍었죠? 빠르네? 거의 이제 주도형으로 바뀌었네. 자, 신중형. 자, 시간이 없어서. 자, 신중형, 계산적이야. 머리가 항상 계산적이고, 자, 복잡한 건 머리가 복잡해. 그리고 지나치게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널 만큼 정말 신중하고 비판하기를 좋아해. 그 다음에 쌀쌀맞아. 쌀쌀. 먹는 쌀이 아니고. 쌀쌀이 뭔지 모르세요? 알죠? 좀 쌀쌀맞아. 남들은 이제 헤어지면서 야 오늘 재밌어서 잘 가 이러는데 신중형은 가. 그러고 말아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사람이다 때문에 여러분들 기분 나빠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분들한테 커피숍에서 만나가지고, 자, 아주 획기적인 아이템. 머리형이다 보니까, 머리를 많이 쓰다 보니까 정말 획기적인 거, 이 아이템이 굉장히 좋다는 거를 설명을 드려야 돼요. 그 다음에 너 머릿속에 한번 보상플랜 분석해봐. 유사나를 소개합니다. 이 책을 한번 읽어보고 네가 분석해봐. 내가 이거를 해야 되는데 네가 분석하면 나한테 도움을, 네가 분석하면 나한테 도움을 줘. 그래서 도움을 얻는 거예요. 이 정도 아이템이라면, 이 정도 보상제도라면 안 될 리가 없는 사업이에요. 들어보고, 그 다음에 쉽게 1년에 보상플랜 쉽게 풀지 말고, 어렵게 풀지 말고 1년에 4명만 찾으면 돼. 끝난 거예요. 자, 이 4명이 포렉을 <laughs> 완성하면은 너희 수입은 2천만 원인데, 월 2천만 원. 그럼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게 정말 되나? 본인이 직접 보상플랜 풀어보고 연구해 가면서 정말 돈이 되나 안 되나 보는 거예요. 아직 찍지 마시고 하나 더 있어요. 자, 이 유사나 제품은 비타민에서 가장 핫하고 획기적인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을 하면은 안 될 일이 없지. 그래서 이런 쪽으로 해서 신중하게 의견을 주시라는 거예요. 다 찍으셨죠? 어? 저기 또 안정형이었네. 자, 찍으세요. 찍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디스크 성향이 참 어려워요. 이거를 아까 우리 풀었지만은 그거를 갖고 다니면서 풀 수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플에 디스크 치면은 어플이 있어요. 똑같은 항목이 똑같아요. 24가지 항목. 그거 한 5분 해서 사람의 성격 한번 더 재미삼아 한번 해보자 해서 풀게끔 한 다음에 딱 나와요. DISC로. 그래서 딱 보면서 아, 이 사람이 S형이구나 D형이구나 판단한 후에 그 다음에 상담하시라고. 그럼 굉장히 많이 도움되거든요. 그래서 어플에 DISC. 그 외에 사람 성격을 방향 게 세 가지가 있어요. 많이 들어보셨죠? 머리형, 가슴형, 장형. 저는 이게 더 쉽더라고.
이거는 아까 그 디스크는 풀어봐야지 아는데 요거는 얘기하다 보면 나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자, 머리형은 뭐예요? 머리 많이 쓴 사람. 가슴형은 뭐예요? 가슴 많이 생각하는 사람. 장형은 뭐예요? 밥 많이 먹는 사람. 이 장형이에요. 세 가지인데 장형 막 지르는 거. 밥 먹고 힘 좋으니까 막 질러요. 이 세 가지를 여기에 대입을 한번 시켜볼게요. 어떻게 일단 장형부터. 장형이 어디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죠. 주도형. 그 다음에 가슴형은 시간이 없으니까 두 가지 들어가요. IS형에 가슴형이 두 가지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신중형 당연히 머리형이 되겠죠. 머리형. 그래서 이거를 알면은 좀 더 사업을 좀 재밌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너와 나와 다르니까 다름을 인정해서 사업에 좀 우리가 사람들 마지막으로 찍으셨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면서 조화를 이루고 싶잖아요. 조화를 이루고 싶은데 먼저 자기 성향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상대방 성향을 고려해서 나를 알고 상대를 알면 정말 좋은 소통의 길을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앞으로 조금 조금씩 성향 분석해 가면서 사업을 진행해 가면은 정말 좋은 관계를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